학원 식사는 아침에는 빵이나 시리얼 같은 부담 없는 음식으로 아침에 소화가 잘 안 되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잘 덜어주고요. 그리고 점심이나 저녁 같은 경우에는 학생들이 메뉴를 자기가 원하는 메뉴를 신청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학생 신청 메뉴로 학생들의 편의를 많이 신경 써주는 모습이 인상 깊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자기가 먹고 싶은 음식이 있다. 그러면 학원에 신청을 해서 이렇게 학원이 받아주면 자기가 원하는 음식을 밖에 나가지 않아서도 먹을 수 있는 게 장점이고, 그리고 밤 10시마다 챙겨주는 간식도 다른 학원처럼 막 허접하지 않고 제대로 된 막 수제 간식이나 음료수 같은 것도 나오기 때문에 밤에 만약에 배고프면 공부가 잘 안 되잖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도 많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학원에 있는 재료가 다 유기농이고 이렇게 조미료도 많이 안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게 간의 부담이나 위의 부담도 적고 소화 안 되는 부분, 소화 안 돼서 공부를 못 하게 되는 사람들도 있는데 저도 고등학교 때 그런 경험이 많았었는데 여기 와서 확연히 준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 기름진 식사나 이렇게 조미료가 많은 식사를 별로 선호하시지 않은 분들은 이 학원에 오는 것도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학원이 이렇게 식사는 식사고 간식은 간식이고, 그리고 학원 식당 청결도 조리장님이 맨날 청소해 주시고 식판 그런 것도 잘 관리가 되기 때문에 식사에 관련해서는 정말 완벽한 학원이라고 저는 충분히 장담할 수 있습니다.